오늘 할 거는 배틀그라운드 뉴스, 아니 모바일 4주년 업데이트 리뷰. 노래 신나. 좋아. 저 뚝배기는 내가 뽑은 기억이 없는데. 야, 상자깡 해야지. 상자깡, 상자깡 두 개 다 까. 자, 6시즌 이거 상자가 다시 나왔네. 아, 이거 갖고 싶다. 초록 색깔 괜찮아. 괜찮아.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씨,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자, 플레이그라운드 먼저 봅시다. 되게 엄청 많이 바뀌었대요. 오, 뭐야? 영상이 나오네? 오, 뭐야? 오, 뭐야? 뭔가 보여준 거 웅장한데 아무런 브금이 없어.
아니, 없어요, 그냥.
오? 와, 야, 와, 씨, 뭐야 이거. 와, 미친. 이건 뭐야? 오! 갑자기 너무 미래인데? 야, 씨, 뭐야, 이 열기구에 플레이그라운드 아니겠지? 내가 영어를 읽을 줄 몰라가지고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아씨, 못 읽겠다. 자, 일단 천천히 둘러봅시다. 오, 저기 차가 있고. 일단은 저 거지 같은 하트섬은 아직도 남아있네요. 정말로 필요 없. 좀 줄어들었네, 크기가. 배는 없어졌고. 오, 저 뭐야? 넌 뭐니? 되게 신기하게 생겼구나. 아니면 넌 그냥 배그니? 오, 탈 수가 있네? 오, 움직일 수가 없네. 오, 바퀴가 돌아왔네? 정말 배그는 신기해. 온갖 버그들이 날뛰지만 이상하게 나중에 보면 별일이 없어. 오, 뭐야. 아유, 그 경기장이네. 아, 근데 맵, 와, 씨! 맵 개 크네?
오야, 엄청 큰 화면이야. 오씨. 여기는 뭐하는 곳일까? 자, 이렇게 해두면 이제 미래의 제가 번역을 해줄 거예요. 아, 이렇게 해야겠다. 번역해주세요. Thanks. 한번 연습해볼까? 오, 못 나가. 개인 공간이야. 개인 공간이야. 왜 이배율이지? 나 이배율 싫은데? 아니? 눈 감으세요. 지금 당장 눈 감아. 전망대 대관람차? 뭐야 이건? 오씨. 아, 이동하는 거구나. 오, 관람차다. 잠깐만, 저 움직이는 건가? 움직이네? 오, 사람이 있어. 관람차다, 관람차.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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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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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재미없는데? 대결 생성. 오, 차 많아. 그러면 마법 슉다이? 아니, 룩사이. 뚝사이네. 마법 뚝사이. 내 생각에는 이 사람들이 지금 게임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일부러 사람들 못하게 하려고 지금 막고 있는 것 같거든? 내가 맞다면 지금 이 새끼가 일부러 가만히 있는 거지. 안 움직이고 시간 끌려고. 미쳤네? 잠깐만, 이거 왜, 잠깐만, 잠깐만, 진짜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 사람만 끝나면 나도 할 수 있어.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좋아. 방해 절대 못해. 온다, 온다, 온다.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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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입장, 입장. 오, 카트라이더다. 오, 오, 오. 발사!
와씨, 노래 뭐야? 오! 리셋! 오, 리셋도 있어. 브레이크도 있고. 오, 재밌는데? 아씨. 야! 점프, 점프! 오! 어휴, 아, 바퀴 돌기야. 오, 사람 hi. 내 인생의 위기. 군대. 아, 이거 나중에 한 진짜 몇십 명에서 할 수 있는 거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솔로로 한번 4주년 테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어휴, 티어 동기화가 되나봐 이제. 뭐 스쿼드를 올려도 듀오를 올려도 솔로를 올려도 점수가 오르는 거지. 어허. 네, 알겠어요. 오, 저희가 오, 이게 테마 모드네. 뭐가 생겼어요? 여기 주황색? 피라미드에서 한번 먼저 가봅시다. 아니 근데 이거 솔직히 우려먹기 아니야? 그냥 작년에 나왔던 피라미드 우려먹기 쓰는 거잖아. 거기에다 그냥 스킨 몇몇 개 입혀가지고 하는 거지. 이게 무슨 씨. 야, 너 니가 오버워치냐? 손등에 조각상으로 있네. 오, 뭐야 이거? 오, 저런 스킨 있어? 빨간 원숭이? 아, 개 많아. 배는 아프고. 배 아파, 배 아파, 배 아파. 아, 내 머리, 내 머리. 잠시만요. 오! 쏘리. 일단 나도 살고 봐야 하거든? 미안, 나도 살고 봐야지.
이거나 먹어라.
어디서 불을 이겨? 아이씨, 아이템 또 안 주겠네. 아, 바로 뛰어내릴게 그냥. 젠장. 처음 보는데.
뭐야 여기? 활성화.
Marked a location. Watch.
Keycard가 있어야 한다고? 웬 keycard? 웬 keycard? 무슨 keycard를 말하는 거야? 이 건물에 뭐가 있나 본데? 구경하고 나가야겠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거다, 저거. 싫어요. 자, 한번 열어봅시다.
Marked a location.
아, 이거 다른 버튼이랑 겹친 거. 피라미드? 뭘로 얻은 거야? 피라미드. 그렇대요. 오! 산악자전거다! 미친. 찾았어요.
Nope. Nope.
뭐야, 왜 안 주워져?
Nope. Nope. Nope.
왜 안 주워져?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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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아니, 아니, 여기 있는데 왜 안 먹어?
Nope.
아니, 이건 먹어라, 제발. 아니, 왜 산악 자전거가 안 먹어요, 이거? 지고, 뭐, 되는 게 없네. 먹어라! 됐다, 됐다, 됐다. 아, 버그네. 그지 같은 거. 산악 자전거? 오, 오오오. 줍기. 바로 줍네. 사용. 설치하는데 3초 걸리는 것 같아요. 4초. 운전. 오야. 좋은 거 보다. 자, 이게 다야? 산악자전거 1개, 뭐 하늘섬 2개. 아씨. 역시 진짜 여기 앞에 떨어졌어. 오케이, 이거지. 보급 먹으러 간다. 이거 보급 먹은 자가 되는 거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내려, 내려, 내려. 배율. 틀렸어. 안 되겠다. 노배율이다. 아니, 레드. 오씨. 맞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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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췄어. 오씨. 이게 된다고? 와, 난 역시 저격에 재능이 있나봐. 내가 이미 다 먹었어, 이 새끼야.
일단 넌 죽고. 아, 씨, 개. 역시 솔쿼드는 아닌가봐. 와, 야, 그래도 32점이나 올랐어. 씨, 뭐야, 이거. 춤을 추네? 오야, 춤 되게 잘 추는데? 자, 다 봤어요. 업데이트 내용은 여기가 끝이에요. 물론 다른 것도 몇 개 있었어요. 뭐 얼음 섬이 있는데 뭐 거기는 안 봐도 비디오예요. 뭐 비캔디랑 겨울에 그 겨울 기념으로 했던 그거랑 똑같을 거예요. 그냥 크리스마스 때 했던. 그래도 영원히 배그가 섭종할 때까지 전 배그만 할 겁니다. 옵셔널.